여기 가볼까? Hi. 여기도 잠수야? <laughs> 자, 야, EP 강퇴당했고, 그거 토스 보고 푸푸전 한번 가볼까? 너가 해, 나 토스 주종이야. <laughs> 알겠어. 자, 야, 갑자기 일단은 내가 양보하지 뭐. 그거. 자, 일단은 자, 강제로 저그를 하게 됐네요. 강제로.
멜보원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멜버른님.
뒷자리는 봐주세요. 저도 치킨 먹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제가 근데 너무 많이 잡은 건 아니죠?
아 맞다, 가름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그 대 토스전 일단 시작을 했고요. <laughs> 자, 되게 까다로우시네요. 상대가 시작 전부터 좀 화가 많이 났었단 말이죠. <laughs> 자, 내일 출근길을 좀 지옥으로 만들어야겠는데, 이 친구? 그럼 금요일 별로 의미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자, 부럽습니다. 매일매일이 연휴 너무 부러운데, 이거? 저글링 한번 찍어줄 예정, 일단.
너에게 좋은 영원님 감사합니다. 누가 버른이 형한테 눈피치는 댓글 남기나.
자, 이거 좀 최대한 견제해줄 예정. 자, 아이고 또 감사드리고요. hatchery, 야, 깔끔하게 지었습니다. 깔끔하게 지어줬고, 상대는 위쪽 자리 중에 하나겠지요. 그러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눠가지고 일단 달려줄 예정. probe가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야, 어디가 이거. 자, 게이트고요. 게이트 이쪽에 일단은 지어줬습니다. 상대가 probe 나오고 있고, probe 3마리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살포시 일단 한번, 자, 여기까지 일단 probe 2마리까지. 야, 나쁘지 않아요. 이 친구 넥서스를 또 빨리 지어줬네. 자, probe를 좀 많이 잡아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우루루님 감사합니다. 누가 미션 선 건지 몰라서 미안해 힘내줘.
야, 저거 zealot 뭐해요? 자, 아유, 또 감사합니다. <laughs> zealot 뭐 pylon을 때리고 있네, 이 친구. 자, 그래도 이거 자체가 좀 이득이란 말이에요. 계속 이제 압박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overlord 일단 보내주고 포지까지 일단 지어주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아마 zealot을 찍어줄 거기 때문에 천천히 저글링을 잘 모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스가 좀 느리죠. 일단 probe 하나 더 잡아줄 예정이고요. 야, 일단은 이득 꽤 봅니다. 상대 zealot 이제 나오려고 할 것 같은데 이거 바로 한번 눌러줄 거고. 자, two zealot 나오죠. 일단 two zealot 이거 한번 먹어줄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자, 이것까지 일단 아주 깔끔하게 먹어주면 좋단 말이에요. lair 한번 갈 예정. 이거 야무지게 찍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족했던 드론 저글링을 찍느라 다시 찍어줄 예정. Overlord. <laughs> 자, 고마워요. Probe 너무 달달했어.
자, 바로 완료. 자, 구드론하면 왜 하는데요? 이기는데요? <laughs> 자, <laughs> 굳이? 자, spire 한번 지어줄 준비하겠습니다. Spire. 춤 한번 춰볼까? 자, 왔다 갔다 이렇게. 일단은 저글링을 좀 추가해주겠습니다. 상대가 zealot이 좀 많아졌어요. 최소 한 부대는 좀 유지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Overlord 일단은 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5 hatchery까지 살포시 늘려줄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가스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Overlord 한 번 더 찍어줄 예정. 저글링 대략 이제 한 부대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가스를 파볼까? 자, 계속 이제 정신없이 흔들어 줄게요. Spire가 이제 슬슬 완성이 된다는 거. 발업도 일단 좀 빠를 수 있습니다. 상대가. Hatchery를 이제 하나만 더 늘려줘 볼까? 그러면 하나 정도만 방업 눌러줄 거고요. Scourge 한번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corsair가 안 뜨는 거 보니까 좀 위험하긴 한데 sunken 하나 지어줄게요. 일단. 아, 일단은 떴네. 뮤탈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취소하고. 아! 핫! 핫! 아이고, 까비! 야, 너무 아까운데?
도담님 감사합니다. 오늘 만나는 상대마다 일조각이네. 편집자님 부디 식사 거르지 마시고 잠은 좀 많이 줄이셔서 빠른 시간 내에 오늘 영상 업로드 부탁드립니다.
자. <laughs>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윤수님 감사합니다.
오뮤탈도 짤짤이 한번 쳐볼까?
지금쯤이면 템플러가 나와야 하는데 늦네요.
자, 감사합니다. 템은 지금 나올 타이밍은 아니죠.
5마리를 일단 한번 짤짤이 쳐볼까?
황금뿅망치님 감사합니다. 근데 평소 게임할 때 플레이하는 종족 상관없이 빡게임하는 거임?
자,
아니면 종족별로 힘 조절해가면서 게임하는 거임?
아유, 감사합니다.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야, lair 아니고. 일단은 그냥 모든 종족 다 편하게 하죠. 자, 뮤탈로 막아주면 됩니다, zealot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커버를 할 수 있고요. lurker 업그레이드 한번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챔버가 일단 좀 살짝 늦긴 했구만. 챔버도 하나씩 지어줄 거고, scourge가 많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 압박 나오는 거는 좀 쉽지 않을 겁니다. 멀티 하나 더 먹어줄 거고요. 살짝 끊기니까 뭐야, 일단 이제 네트워크를 좀 높여보자. 자, corsair. 이거 이러면은 좀 이득 좀 볼 수 있겠는데? 이러면 자, zealot을 막아줄게요. zealot을. 이거 일단은 zealot이 좀 많거든요. 살짝 일단 corsair 자른 걸로 일단 만족합시다. 일단 입구 막아주고. 야, zealot 일단 진짜 많은데? 자, 히드라 한번 찍어줄 거고요. 천천히 해볼 예정. 막기만 하면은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드론 보충 시원하게 해줄 거고, 럴커가 좀 빠르거든요. 럴커가 빠르기 때문에 압박도 잘 줄 수 있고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또 lurker 변신 준비 중. 자, 드론은 이제 뭐 피해를 받지만 아무렇지 않게 복구가 됐죠. 그래서 이제 나쁘지 않았다는 거고요. 하이브 빠르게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원을 좀 최대한 세이브해주면서 울트라리스크를 많이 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lurker 이제 로보틱스가 좀 많이 느릴 거예요, 상대가. 그 점을 좀 이용해서 이제 지금 좀 발전을 최대한 많이 해보자고요. 자, 로보.
자, 아칸 많죠. 꿀짤짜리만 계속 때려줄 예정. 업그레이드 일단은 포지 건물도 좀 깨주면 좋을 것 같고요. 가스를 좀 많이 세이브 해야겠습니다. 하이브도 가면서 여기 sunken도 좀 지어주면서 저글링 위주로 일단은 좀 뽑아줘야 될 것 같고요. 압박을 많이 받고 있고, 로보틱스 타이밍을 보면은 좋기는 한데 말이죠. 일단 여기도 sunken 하나 추가. 이제 슬슬 완성이지 않을까. Dragoon 사업 눌러주고 있고, 자, 로보 이제 완성. Observatory 타이밍 한번 보자고. Observatory 이제 포지 2개. 자, 일단 자, 여기 sunken으로 좀 수비를 해주겠습니다. 저글링 위주로 좀 가스가 이제 들지 않는 유닛 위주로 생산을 해줄 거고요. 여기도 sunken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의 한 방은 그래도 좀 강력하기 때문에 잘 막아줘야 되고요. <laughs> 자, 왜 이렇게 화났어? 뭐가 잘했어야지. 뮤탈 스펙원 2개 가겠습니다. 저글링 계속 찍어주고요. 화가 단단히 났단 말이죠, 이 친구. 이제 럴커를 좀 빼줄게요. 왜냐면은 상대가 이제 옵저버가 떠서 나올 때가 됐단 말이죠. 저글링만 일단 당장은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여기 멀티의 존재를 모른단 말이죠. 일단 여기도 lurker 한 마리만 놓으면은 좋을 것 같고, 일단 슬슬 나올 때가 됐고, 뮤탈이 좀 거슬리나 본데, 근데 이 친구. 자, 드론도 이제 잘 늘려줬습니다. 일단 드론도 이제 최대한 잘 늘려놓고 한 바퀴만 찍고 이제 울트라 찍어줄 준비하겠습니다. Overlord도 200까지 미리미리 뚫어놓자고. 뚫어놨으니까 이거 취소. Overlord 찍으려고 한 거.
너에미님 감사합니다.
자, 이제 슬슬 나오려고 하죠.
파고 제대해서 넘나 좋아 식사 시간이 행복함.
자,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를 이제 하나씩 구석에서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남는 돈으로 천천히 찍어줄게요. High Templar를 좀 잡아주도록 할게요. High Templar.
한 마리 정도면은 이제 뭐 괜찮고요. 더 잡으면은 좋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못 잡으면은. 자, 한 방이 이제 슬슬 나오는데 상대가 울트라가 반겨주는 상황이 나올 거란 말이죠. 상대 입장에서 좀 많이 당황스러울 거예요. 자, 스톰을 일단은 좀 계속 써주자고. 울트라 뽑아주고 있고요. 최대한 숨겨줘야 됩니다, 일단. 자, 이거를 들어오시겠다. 쉽지 않거든요. 여기도 일단 럴커로 수비를 해줄 겁니다. 자, 벌써 200이 찹니다. 히드라 다 버려줄게요. 뮤탈이랑 다. 200을 최대한 울트라로 채워주기 위해서 말이죠. 저글링도 다 버려줄게요, 이제. 자, 여기 입구 막아주면 이제 들어오기가 좀 버겁단 말이죠. 까다로워요. 자, 그래서 일단 이거를 좀 살려줬었다는 거고요. 다시 변신. 자, 이거 히드라 또 버려주겠습니다. 자, 02업. 저는 이제 4, 2업. 슬슬 이제 한번 들어올 것 같은데 상대가. 자, 야, 앞마당 일단 오면 일부러 밀릴게요.
황금뿅만추님 감사합니다.
일부러.
근데 운영이랑 운영 아닌 거랑 뭐를 보고 판단하는 건가요?
자,
생방이랑 유튜브랑 봐도 잘 모르겠는데 차이가 있나요?
아니, 방 너가 만들었잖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거는 이제 운영은 이제 운영이고 올인은 이제 본진에서 이제 짜내는 걸 보통 올인이라고 하죠. 자, 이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깜짝 선물 보여줄게. 자, 한번 이제 싸우러 가겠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울트라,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업그레이드 일단은 full up으로 해주고. 자, 단단하기 때문에 스톰을 뿌려도 잘 안 죽는단 말이죠. 살살 죽습니다. 멀티를 먹고 있지만, 자, 대패를 해버렸죠. <laughs> 탁퇴. 이렇게 또 게임이 <laughs> 끝나버렸습니다. 방이 있나 한번 또 볼까? 한번 또 들어가 봅시다. 수고. 울트라 놀랐지?
도담님 감사합니다.
아유, 도담님 또 감사합니다.
알재현 회장, 횡성한우 때 몰고 광고.
나갈까 그럼? 아유, 또 감사합니다.
올리버님 감사합니다.
올리버님 또 감사합니다. 복수할 이렇게 놓칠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자, 강 땡넥으로 개패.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